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실천력이라 그러죠. 사람이 말이야, 실천력이 있어야지. 그럼요. 이 깨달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을 낼 수 있는 시작이 뭐냐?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을 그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을 이롭게 할까? 그걸 그려내는 게 바로 상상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롭고 모두가 다 이로울 수 있을까? 그걸 형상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걸 이 머릿속에서 먼저 창조해내는 것, 그게 바로 상상이에요. 그런 상상을 할 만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막 뚝딱 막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런 건 망상이죠. <laughs> 그럼요. 그런데 내가 지금 이 현실을 부정하지 않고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그 상을 갖다가 이로움을 기준으로 해서 그려나갈 수 있다면, 저는 제일 많이 그리는 상상이 그 웃는 얼굴이에요. 예, 웃는 얼굴. 이렇게 얼굴을 여러분들하고 지금 내 눈 안 감아도 돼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도 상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계속 사람이 웃는 얼굴을 계속 상상을 하는 거예요. 보면서도. 근데 이거 실험을 많이 해봤는데요. 이렇게 이제 잘 안 웃으시는 분이랑 대화를 하는데 눈 마주보고 대화하면서 계속 웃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기 끝날 때쯤 그분이 웃고 계세요. 진짜예요. 예, 정말이에요. 웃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웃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아, 이게 바로 상상의 힘이구나. 얼마나 이 웃음만큼 이로운 게 어디 있어요. 그럼요. 이 웃는 얼굴만큼 돈 안 들고 이렇게 이로운 게 없어요. <laughs> 예, 정말입니다. 그래서 상상은요, 꼭 눈 감고 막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쳐다보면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쳐다보면서도. 예를 들면 우리 그 국조전 가까이에 식당이 하나 있는데, 그 식당에 이제 그 할머니가, 이제 주인 할머니가 계세요. 이제 나이가 많으세요. 아마 팔십 넘으셨을 거예요. 굉장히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너무 얼마나 무릎을 많이 쓰셨겠어요. 그래서 무릎에 손을 이렇게 얹었는데 정말 나무 토막처럼 딱딱하더라고요. 이렇게 왜 관절이 이렇게, 예, 이렇게 딱딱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제가 막 쓸어들이면서 상상을 막 했어요.
제가 상상을 막 했어요. 밤에 편히 주무시는 상상을 막 한 거예요. 편히. 아주 짧은 순간인데 막 쓸어들이면서 편히 편히 주무시는 상상을 막 짧게 이렇게 하고, 아, 오늘 밤에 편히 주무실 거라고 그렇게 딱 했는데, 아, 정말 그 할머니가 그날 밤에 편히 주무셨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를 들면 이제 하도 이게 이제 부부지간에 이제 경우들이 많은데, 배우자 계시는 분은 대화를 하시면서, 대화를 하시면서 상상하세요. 그 사람이 변화된 얼굴 표정과 변화된 생각과 변화된 행동을 상상을 하세요. 보고 하세요. 현실을 부정하지 마시고 직시하고 하셔야 돼요. <laughs> 현실이에요, 현실. 그럼요. 이게 혼자 있을 때는 상상이 가능한데 얼굴 보면 더 이상 상상이 안 돼. 그거는 망상이죠. 그냥 그건 기복이에요. 하, 우리 남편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 바뀌었으면 좋겠다. 얼굴을 보고 상상을 해주세요. 상상의 힘은요, 기적을 반드시 만들어줍니다. 되실까요? 네. 자기 얼굴 표정 바꾸고 싶으면 거울 보고 웃으세요. 네. <laughs> 정말 그 현실을 마주하는 그 순간에 피하지 않고 상상해 주신다면 반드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